안녕하세요, 한치영입니다. 자, 자동차 보험 이론 실무 오리엔테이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본기가 마스터되어 있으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자동차 보험 이론 실무에서의 기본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자, 기본적으로 이 자동차 보험이라는 것은 대물배상, 남의 재물을, 남의 자동차를 파손시켜서 그 사람에게 배상을 하는 것, 그러한 담보가 있고, 두 번째는 자기 손해, 이제 자기 차량 손해라고도 하죠. 그래서 내 차량, 내 재물이, 내 재물에 어떤 손해를 입었을 때 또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담보, 이 두 가지로 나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로 약술과 사례 계산, 이 두 유형으로 이제 출제가 되겠는데, 자, 약술에 대한 부분을 한번 조금 먼저 보면, 자, 16년도에 자, 자동차 보험 대물배상에서 피보험자, 피해자, 보험자의 책임 관계를 설명을 하고, 피해자가 보험자에게 청구하는 행위의 법률 근거와 요건 및 청구 절차에 대해서 서술하쇼. 자, 대물배상이라는 것은 담보예요. 담보. 담보. 쉽게 말해서 보험 상품입니다. 그렇죠? 이 보험 상품은 무엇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 약관을 베이스로 하고 있다. 약관. 그래서 보험 과목은 이 약관에서 다 출제가 됩니다. 약관에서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이 약관에서 다 출제가 된다. 그러면 이 약관은 사실 또 무엇을 베이스로 하고 있어요? 우리가 1차에서 배웠던 어떤 계약법을 비롯한 법률의 베이스를 두고 있습니다. 법률에. 그렇죠? 그리고 또 자, 대물배상이라는 거, 대자가 들어가면 피보험자가 있고, 피보험자가 어떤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피해자의 재물을 파손시켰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러한 경우에 자, 보험회사가 있으면 피보험자가 피해자에게 법률상 배상 책임을 지게 되죠. 법률상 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렇죠? 피해자의 물건을, 재물을 파손시켰으니까. 그러면 자기 재산에서 피해자에게 배상을 해주고, 보험회사는 그러한 피보험자의 재산상의 손해를 보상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우리 실무에서는 또 피해자 보호를 위해서 계약법을 통해서 이 직접 청구까지 할 수 있다. 이것이 책임보험의, 그렇죠? 대자가 들어가는, 즉 책임보험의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그렇죠? 삼각형 우리 1차에서 배웠었죠. 그렇죠? 그럼 보면 중요한 것은 뭐였어요, 지금? 자, 약술 문제에서는 이 약관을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법률적인 근거도 물어보고 있죠. 즉 약관의 내용과 그것을 베이스로 하는 법률에 대해서 알아둬야 되고, 두 번째는 이러한 사례 발생했을 때 아니면 여기에 대해서 또 부분적으로 또 물어볼 수 있겠죠. 약술로 쪼개서. 그러면 어찌됐든 사례든 약술이든 기본적으로 직접 청구를 통해서 보험금이 피해자에게 지급이 되려면, 최종적으로 피해자에게 피해 보상이 되려면 일단은 이 법률상 배상 책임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보험금이 나가죠. 저 피보험자가 아무 잘못이 없는데 보험회사가 피해자에게 보험금을 줄 필요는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 법률상 배상 책임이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법률상 배상 책임이 있어? 그럼 보험금 줘야지. 그런데 피보험자와 보험회사의 보험 관계가 잘 유지되고 있는지도 봐야 되겠죠. 계약상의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도, 고지 의무를 위반했는지 뭐 안 했는지 등을 봐야 되겠습니다. 즉 법률상 배상 책임이 있는지 확인이 되면 약관을 통해서 이 사항들을 적용을 시켜서 계약상 하자 여부를 검토를 하고 약관을 통해서 보험금을 산정해서 지급을 하죠. 그러한 측면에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중요하다. 이 두 가지만 잡고 있으면, 약관 기본적으로 잡고 거기에 관련된 법률 이론만 뽑아서 잡고 있으면 충분히 모든 문제 다 풀 수 있다라는 거. 자, 다음 또 보겠습니다. 그럼 사례 계산 기출 어떤 식으로 좀 나오냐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2017년도에 보면 자동차 보험 대물배상의 지급 기준, 약관에 마련되어 있는 지급 기준이죠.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해라. 그럼 여기에 이 항목 중에 대차료, 휴차료에 대해서 서술을 일단 하고, 약술 문제 포함이 되어 있죠. 약술을 한 다음에 아래 사례에 대해서 대차료를 산출하라. 그렇죠? 이건 역시 약관의 지급 기준들이 나와 있습니다. 산출 방법들이. 그렇죠? 그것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사고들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사고 일자가 2017년 8월 10일, 뭐 피해 차량 등록 일자는 9년 3월 10일, 뭐 피해 차량은 벤츠 S500 3500cc, 수리기간 총 10일, 그 다음에 대여, 이제 수리를 하는 기간에 차량을 못 쓰니까 대여를 해주겠죠. 그래서 최초 5일간은 뭐 제너시스, 그 5일간은 이제 그랜저로 했다라는 사례들 있고, 그렇죠? 그리고 1일 렌트 요금 제너시스는 25만 원, 그랜저는 이제 15만 원, 피해 차량 과실은 20%다 해서 대차료, 휴차료 계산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것 자체는 어렵지 않다. 왜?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된다, 사실은. 그렇죠? 이 부분만 알고 있으면 되니까. 자, 그래서 이 과목에서 중요한 기본기는 역시 뭐다? 약관과 법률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강의 과정 역시 이 약관과 법률 이론을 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연스럽게 반복을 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기본 이론은 이제 설명을 할 때, 그리고 그것을 마지막 부분에 가서 summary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그 전 시간 걸 리뷰하는 과정을 통해서 세 번을 반복을 하고요. 나머지 이제 문제풀이와 파이널 요약 정리를 통해서 총 6번의 반복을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자동차 보험에 관한 부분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대로 잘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네, 이것으로 자동차 보험 이론 실무 오리엔테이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